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케이비에스 뉴스는 황영웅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가수다. 학교폭력 의혹 이후 MBN 주가는 급락했다. 케이비에스는 황영웅에게 콘서트 개최 결정. 이소정, 황영웅만의 특권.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종영했지만 황영웅과 탑 칠에 대한 소식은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 이유는 황영웅이 가장 유력한 후보였으나 최종 라운드 직전에 탈락하여 황영웅 팬들을 아프게 하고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불타는 트롯에서 신성과 손태진의 일상 모습을 공개 결승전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된 가운데 예고편에서는 특별 무대 출격을 알렸고, 특히 이날 중도 하차한 황영웅 제외의 톱질들만의 단톡방도 포착된 눈길을 끌었고, 황영웅의 불참은 황영웅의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고 방송 보이콧을 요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며칠째 황영웅의 팬들이 엠비엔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어 대중의 분노가 크다. 그리고 오늘 에스엔에스에는 올해 한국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가수 황영웅이라는 제목의 충격적인 기사가 에스엔에스에 등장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기사 내용은 황영웅의 학교폭력 의혹으로 인해 황영웅이 엠비엔의 주가를 폭락시켰기 때문에 황영웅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타는 트롯맨 시청률에도 영향을 많이 끼쳤고 엠비엔 대표는 황영웅이 남긴 난전을 처리하느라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다. 구체적으로 케이비에스는 황영웅을 영입하기로 결정하고 황영웅을 위한 콘서트 개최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은 이런 예민한 시기에 무슨 이유인지 케이비에스가 너무 잘 대해주고 있어 여전히 의심스럽습니다. 엠씨 김성수는 황영웅에게 이 기회를 잘 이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황영웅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